동대문에 왔어요. 지금 가볼 매장은 디오트라는 매장이고요. 12시에 문 닫는데 마음이 급하네요. 드디어 찾았다. 12시가 다 돼가지고 이제 문을 닫는다고 해서 나왔어요. 이제 오늘도 저녁에 이제 나올 건데 APM이라는 곳도 보러 갈 거고 해서 노란 천막집 개장했네요. 나중에 구경 가요. <laughs> 노란 천막집에 가방이랑 막 지갑 파는 것도 있었는데 눈치가 보여서 못 찍었단 말이에요. 나중에 집에 가는 길에 찍을 수 있으면 제가 구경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 곳은 APM 럭스입니다.
무작위 이제 ATM 갈게요. 갑자기 비 오기 귀엽기. 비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난감하네요. ATM place로 다시 가려고 하면 이 노란 천막들을 지나야 합니다. 다시 이제 눈치 안 보고 찍을 수 있을지. <laughs> 성격이 쫄보라가지고 막 대놓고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간접적으로 찍었는데 막 가방이랑 지갑이랑 신발이랑 막 온만 거 다 있어요. 여기 지금 노란 천막에. <laughs> 네. 주문 완료했습니다. 드디어 이제 집에 갑니다. 택시를 타고. 여러분 고생하셨고 이제 갓 시작하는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